안녕하세요. 저 또 정신 차리고 카페 와서 애 기다리면서 공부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 너무 좋은 말씀이 있어서 같이 나눴으면 좋겠거든요. 힘들고 어렵고 또 뭐 그런 시간들을 저희가 보내고 있지만 그래도 부정적인 것들에 너무 마음 뺏기지 않고 긍정적이고 좋고 그리고 아름답고 또 감사한 것들에 잠시 귀 기울이고 또 그런 것들을 잠시라도 생각할 수 있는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요, 오늘 빌립보서 4장 8절 Philippians 4 verse 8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거든요. Finally, brothers and sisters, whatever is true, whatever is noble, whatever is right, whatever is pure, whatever is lovely, whatever is admirable, if anything is excellent or praiseworthy, think about such things. 빌립보서 4장 8절 말씀 이렇게 나누고 싶어서 켰어요. 오늘도요, 좋은 하루 되시고 그리고 어제의 나 자신보다 오늘이 조금이라도 더 성장하고 성숙하는 그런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사람하고 비교할 필요 없고 나는 하나님이 이렇게 아름답게 이 세상에 유일하게 하나로만 만들어주신 그런 유니크한 존재니까요. 사랑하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Bye.